있어요. 그런데 2500년 전에 불교가 생겼고 2300년 전부터서 전 세계에 대전쟁이 일어났고 2000년 전부터 기독교가 생겼고 1776년대에 영국에서 산업혁명이 일어나면서 드디어 2200, 300년 동안은 우리 조상님들의 문화와 예술 역사가 묻혔어요. 덮였어요. 중국이 짓밟았어요. 일본이 불태웠어요. 우리가 잃어버렸어요. 우리의 혼, 정신, 문화, 예술을 다 잃어버렸어요. 근데 10,000년 동안 쌓여있는 것들이 지금 이제 사학계가 더듬어서 찾아내서 드디어 올라오는데 그냥 BTS나 K-팝이나 기생이 그냥 나온 거 아니에요, 여러분요. 그냥 어느 날 나옵니까? 오늘 여러분들이 베스트상 수상하신 분들 그냥 나와요? 아까 발표하신 분들 보니까 뭐 그냥 안 나와요. 다 우리 10,000년 동안 쌓여있는 우리 내면에 있는 DNA 유전인자 속에 뼛속 깊이 다 들어있는 겁니다. 아까 컨텐츠 말씀하셨는데, 그래서 이제 산업사회도 갔어요. 2010년부터 ICT, NT, BT, AI 그리고 첨단 기술과 창의력에 의해서 전 인류가 다 통합되는 하나의 세상, 하나의 사회, 하나의 국가나 유기체처럼 통합되는 4차 산업, 아까 누가 그랬는데 4차 산업혁명 아니에요. 그건 장님이 코끼리 다리 만지기식이에요. 한몸 혁명이 2010년부터 13년째 오고 있어요. 전 인류가 하나 돼요. 그럴 때 어느 민족이 이 인류를 모시고 갈 것이냐? 한민족 천선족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자긍심을 가지시고 내가 세계 베스트다, 인류를 모시고 간다, 우리가 리더해 가야 된다는 자긍심을 가지고 각 분야에서 열심히 열심히 노력해 주실 것을 간절히 부탁하고 오늘 행사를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